선생님, 그러면 오늘 저희가 배울 건 어떤 건가요?
아, 요실금하고 손 시린 거, 발 시린 거, 예, 손 저리고 발 저리고 시리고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늘상 우리 엄마 하시는 말씀이네. 손 저리고 발 저리고
예.
저도 손 시렵고, 예, 요즘 겨울이기 때문에 더 심한데요.
시렵고, 그죠? 맞아요. 예.
예.
그럼 자리를 옮겨서
예.
예.
정확한 혈자리를 좀 찾아보도록 하죠.
네.
네, 네.
선생님, 그 요실금이라는 게 본인한테는 참 심각한 증상인데
예. 예.
그러게요.
얘기하면 사람들 까 웃고 말아요.
예.
남한테 말도 못 하잖아요.
예, 그래서 말을 잘 못해서 속으로 앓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음.
예.
아이 한둘 놓고 나면은 다 그런 증세가 나이가 들면 더 심해지거든요.
맞아요.
근데 요실금도 이렇게 뜸으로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참 눈이 번쩍 뜨이네요.
네. 네.
그러게 말이에요.
효과를 얘기하면 뭐 그 즉시 뜨면서부터 효과가 나고요.
오. 오.
다른 거로 고칠 수 없지만은 이 뜸으로 해서는 완전히 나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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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뜸 자리를 저희가
그러게요.
네.
알기 쉽게 스티커로 좀 붙여주시기
아, 예, 예, 예.
어디다 떠야
바랍니다.
예.
되는지.
한 몇 군데 놔야 되죠?
아, 요실금에 대해서는 배꼽 아래에 가서
예.
배꼽.
세 자리입니다.
배꼽 아래.
예.
그러면은 이 중극이라는 자리가 있는데 이 배꼽에서 붙어서 이 치골이라고 이 불두덩 뼈라고 그러죠.
중극이요. 예. 예.
불두덩 뼈 여기에서 어, 오 등분을 합니다. 오 등분을 해가지고 이 배꼽에서는 사, 네, 사분지 일, 오분지 일짜리 내려가서 중극이 되고,
네. 예,
예.
아, 예, 아, 예, 오분지 사가 되고,
밑에서요. 예.
오분지 사.
아래에서는 오분지 일이 되는 자리가 바로 이
오분의 일.
네.
중극 자리입니다.
이
예, 예.
아하.
불두덩이를 잘 모르겠거든요.
아, 불두덩 뼈, 이게 뼈가 이렇게 만지면은 뼈가 있습니다, 이게.
예. 아, 딱딱한 거요?
예.
이후에는, 그렇죠.
그렇죠.
딱딱한 게 뼈입니다, 이게.
예.
불, 이걸 불두덩 뼈라고 그럽니다.
아. 예.
딱딱한 이렇게 만지면은 딱딱한 이렇게 딱 걸리죠.
음.
이게 뼈가 있죠.
이게 중국이 아니라
중극.
중극입니다.
중극.
예, 중극입니다.
아. 예.
아.
중국은 저 차이나고 이건 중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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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극입니다.
아, 그 혈자리는 찾았어요, 선생님.
네, 예.
그러면 여기는 요실금만 좋은 건가요?
그렇, 이건 요실금뿐만이 아니고,
어떤 거에 또 효과적인가요?
네.
어, 여자들의 그 불, 저 월경불순이라든가 생리불순에 이제 좋기도 하고, 아랫배가 찬다든가 차다든가, 뭐 이제 요 변비에도 사실은 이게 이제 해당이
예. 어. 예.
어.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요, 선생님?
아, 그러니까 화장실 쪽, 그러니까 비뇨기과 쪽은 다 좋은 거군요.
그래서 예, 다 비, 예, 예, 비뇨기계통은 다 듣는 자리입니다.
예.
오.
그러면 예.
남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 혹시 그
예.
아.
예.
임산부가 뜸을 떠도 괜찮을까요?
아, 임산부 떠도 아무 일 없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임신 중에 어떤 병이 생겼을 때는 이제 다른 걸로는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근데 이 뜸으로는 아무 일 없습니다.
못 먹죠, 약 같은 것도.
그러면
아.
네.
어른들 요실금도 좋고 아이들 오줌 소태도 좋은 건가요?
아, 어이, 어린이들 그 야뇨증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야뇨증에 여기를 떠주면은 야뇨증 없어집니다.
오, 그래요?
네, 예.
오, 애들은 몇 살 때부터 가능한 건데요?
뭐, 뭐, 저, 제 손자, 손녀들은 난 이틀 만에 떠주기도 이제 하고 그랬습니다.
어머나.
뭐 어린애라고 못 뜨는 건 아닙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예, 그냥 그럼
예.
극.
중극지점 우리가
예, 예,
예.
찾았고요.
중극.
예.
또 선생님 어떤 혈자리인가요?
아, 예, 수도가 있습니다.
수도?
예.
수도꼭지 할 때 그 수도요?
아, <laughs> 그 말이나 마찬가지죠. 뭐, 물숫자, 길도자니까 그 수도하고 똑같은 글자는 똑같은 게 맞는 얘기입니다.
어, 그렇군요. 예. 수도는 어디예요?
예.
예.
그러면은 이 배꼽을 중심해서 아까 불등뼈와 오 등분 해가지고 오분지 삼짜리 여기가
예. 예.
오분의 삼.
관원입니다.
네.
관원 옆으로 약, 이제 센티로 말하면은 약 삼 센티미터, 이제
예.
음.
젖꼭지발로 쭉 내려가지고 이제 이 중앙선과의 중간이 되는 자리가 바로 이제 이 수도입니다. 여기가.
수도군요.
예.
아, 정말 물의 흐름이 지나가기 때문에
아.
예, 물 가는 이제, 예, 예, 그렇죠.
여러 가지 효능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좋을까요?
어떤 효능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뭐 저 생리만이 이제 저 오줌만이 물이 아니고
예.
예.
이제 여자들의 그 생리도 역시 물에 속하는 액체이기
음.
그렇겠죠?
때문에
예.
예.
그래서 모든 액체는 다 여기를 지나가게 됩니다.
아하.
예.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액체는 다 여기를 지나서 이제 빠지게 되는 자리예요.
네.
예.
예.
다음 또 혈자리가 하나 더 있었죠?
네.
아, 예. 다음 하나는 이제 이 삼음교가 있는데 이 삼음교는 이 다리의 중앙선으로 내려가는데요.
네.
네.
이 복숭아씨에다가 자기 손으로 네 손가락을 이렇게 대서 그 복숭아씨에서
복숭아 뼈? 뼈.
예.
복숭아뼈에서 예, 위쪽으로 끝이 되는 자리가 있는데 이 양반이 나보다 지금 크기 때문에 내 손 대니까 이거 많이 남잖아요.
아하.
예.
음.
이 양반 손으로 오면 아마 여기가 될 겁니다.
<laughs> 예.
예, 그 끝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삼음교를 이제 뜨는 자리로 하나 이제 적었는데 이 여자분들한테는 아주 이게 좋은 자리입니다.
음. 왜 그렇게 좋은
예,
예.
건데요?
그 간 여기를 뜸으로 해서 한 자리로 해서 간장, 비장, 신장을 다 치료하는 자리예요.
음.
네, 이 자리 하나 뜸으로 해서 간장도 효과가 나고 비장도 효과가 나고 신장도 효과가 나는 자리가
아.
이야.
바로 이 삼음교입니다.
네.
대단한 자리네요.
그러니까 복숭아뼈에서 손가락으로 한 네 개 정도 올라가는데 이 기준선은 선생님 다리의 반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정확하게 집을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네, 예, 네, 예. 이 여기에서 이제 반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와 이렇게 볼 때
어.
예.
예.
이 뒤와 앞과 한 가운데가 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예,
중간, 예.
중간이요.
예.
예.
삼음교짜리는 이제 중간이 되죠. 이렇게 보면은.
별로 오늘 어렵지 않았네요.
그러게요.
예, 예.
극?
예, 중극.
중극은 중국을 생각하고 수도,
네, 수도.
예.
뭐 여자하고 수도꼭지하고
예.
예.
가까우니까.
<laughs> 예,
그리고 삼음교.
그 정도는 하나 외우자고요,
예.
<laughs> 예.
우리가. 예, 삼음교.
예.
자, 그러면 이제 직접 모델한테 가서
예.
그래요.
예.
직접 한번.
몸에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예.